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지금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삼일 오후 아홉 시 일 분입니다. 아, 예, 지금 로스트아크도 그냥 숙제만 하고 그냥 나왔습니다. 아, 오늘 몸이 안 좋아서 계속 몸살이 계속 이어져서 계속 약 먹고 잠만 잤네요, 하루 종일. 뭐, 예. <clears throat> 오늘도 오늘 매매 뭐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복습한다는 기분으로 오늘 뭐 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뭐 손절매가 오전에 랩지노믹스 갑자기 육 퍼센트가 빠지더라고요. 이게 버틸까 말까 하다가 그냥 버텨도 됐는데 그냥 손절매 했습니다. 예. 왜냐면 씨젠도 같이 빠지, 빠져가지고 씨젠이 안 빠지고 버텨줬으면 괜찮았는데 씨젠이 빠지는 바람에, 예, 그냥 얼떨결에 손절해버리고 말았네요. 뭐 그렇게 만족하고요. 그 다음에 제주항공, 예, 오후에 제주항공을 샀었는데, 아니 오전에 급등하게 샀었는데 뭐 한 여쯤? 한 여쯤? 이만 이천 원 밑에 여기쯤에서 계속 물타기 해가지고, 예, 그냥 적절한 가격에 빠져나왔네요. 예, 손절했습니다. 이거, 이거, 이걸 왜 매수했는지 모르겠네요. 주봉 이십이 선 밑에 있는 건 이건 제 차트가 아니거든요. 이건 매수하지, 매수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뭐 그래도 다행히 이게 큰 손, 이만 원 정도 손실 나고 빠져나왔네요. 아, 뭐, 나, 그 다음에 기억나는 매매는, 오늘은, 뭐랄까, 뭐, 그냥 이것저것, 그냥 뭐 이것저것 그냥 들어갔습니다. 이것저것. 그냥 눈에 띄는 거 들어갔는데, 무슨가 이렇게 조금씩 수익은 나는데 큰 수익이 안 나니까 조금 답답한 감이 없, 없더라고요. 있, 있잖아 없더라고요. 뭔가 좀 크게 크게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니까 조금 답답한 면이 있어서 오후에는, 어, 오후에는 엠에이치 에탄올 주봉 차트에서 어, 좀 한 절반 정도 급락했는데 일봉에서는 이십일선 근처라, 예, 오후에는 예, 일봉하고 주봉 이십일선 기준으로, 예, 주로 매수를 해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키스트도, 키스트는 예, 여기에서 이제 뭐 막판 장막판에 급락했는데, 예, 음, 어, 한 이천칠백 원? 예, 이천팔백 원이 거의 뭐 손절매 가격인데, 예, 여기서 뭐 급락 나오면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지면, 예, 손절매 하겠습니다. 예, 이십일선 보고 한번 들어갔고요. 아, 셀트리온 제약, 예, 역시 주봉 이십일선 보고 들어갔고요. 에이피티씨, 예, 주봉 이십일선 보고 들어갔고요. 씨젠, 아, 씨젠이 강하더라고요. 이제 전고점 돌파했죠. 예, 그래서 오늘 조금 많이 모아갔습니다. 예, 삼, 한 사백만 원 가까이 됩니다. 우양, 우양은 주봉은 이런데, 예, 일봉에서는 예, 이십일선 터치 시점이라 한번 매수해봤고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주봉 이십일선, 난 뭐야 이거 콜마비엔 H, 예, 이것도 주봉 이십일선. 예. 뭐 이백만 원 돼 있는 건 예, 한번 물타기 한 겁니다. 에스티팜, 예, 주봉 이십일선 근처. 난 클리어, 예, 주봉 이십일선. 그냥, 예, 눈에 띄는 거 그냥 한번 매수해 왔습니다. 뭐 거래량이든 뭐 거래 대금이든 신경 안 쓰고 그냥 어차피 수익만 나면 되니까요. 어차피 뭐 급등주에 들어가도 뭐 그렇게 많이 못 먹고 나오는 상황이라 거의 반 포기하고 지금, 예, 지금 주봉 차트 이십일선만 거의 노리려고 요, 요, 요런 차트만 찾아, 찾아다녔습니다. 요런 차트만. 아, 그리고 물타기를 삼 퍼센트 손실 이, 삼 퍼센트에서 하니까 자꾸 손절매가 너무 빨라지는 것 같아요. 겁이 나가지고 더 잃을까봐. 아, 한번 몰빵 매매에서 실패하면 데미지가 좀 크거든요. 아, 뭐 아무튼, 에, 손절매 자리에서 손절매하고, 아, 버틸 자리에서 버티려고 합니다. 예. 뭐 차근차근 한번 모아가면서 뭐 많이 먹는, 먹으려고 하는 습관을 버리고 주봉 차트에서도 뭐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나도 그냥 만족하고 그냥 빠져나오는, 어, 그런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뭐 불확실한 장에도 수익을 낼 수 있다면 그 기법이 좋은 기법 아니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허스키김이었습니다.